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자, 갑자기 등장하자마자 왜 또 까부냐고요? 제가 그냥 까부는 게 아니고 바로 오늘의 주인공분들에 대한 힌트를 여러분에게 드린 겁니다. 네. 자, 오늘 만나본 주인공분들은요, 이곳 학교에서 늘상 뵐 수 있는 분들이긴 하지만 오늘만큼은 학교가 아닌 다른 곳에서 이 자신만의 무대에서 재능과 열정을 펼쳐주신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분들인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학교 교단에 선 선생님들이 교실을 벗어나 새로운 이름으로 무대에 섰습니다. 자신의 또 다른 재능을 펼치며 함께 무대에 서는 교사 밴드, 원주 새로운 밴드를 만나봅니다. 원주시 부론면 부론초등학교를 찾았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학교 풍경이지만 특별한 퇴근길을 준비 중인 선생님을 만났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수업이 벌써 다 끝났나 봐요.
아, 네. 오늘 금요일인데요.
네네.
금요일에 삼 학년 학생들이 오 교시 수업이라서 지금 마치고 방과후 활동하러 갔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럼 이렇게 또 일찍 수업이 끝나면 우리 선생님 또 빨리 칼퇴하셔야겠네요.
아, 원래는 저희가 업무들도 많이 있어서 네, 정시에 보통 퇴근하는데 오늘은 좀 특별한 상황이 있어가지고 일찍 나가보려고 합니다.
네네. 네. 어, 특별한 상황이요? 뭐 어떤 상황이?
네, 오늘 저희가 그 교사 밴드 동호회를 하고 있는데요. 교사 밴드 동호회가 일 년에 한 번 공연을 하는 날이라서.
아이들이 교실을 떠나고 나자 또 다른 하루를 시작할 시간이 찾아옵니다. 바로 교실 밖에서 특별한 무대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특별한 콘서트를 찾아 원주시 인동에 위치한 공연장을 찾았습니다.
태윤 쌤, 아까 키보드 드렸나요? 어, 잘 들렸어. 아.
자, 오늘 이 밴드 공연을 앞두신 것 같은데 일단 어떤 밴드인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아, 저희는 그 원주의 교사들이 모인 그 새로움이라는 밴드입니다.
아, 그러면 실제로 밴드 멤버분들이 전부 다 선생님이신 거예요?
네, 초등학교 선생님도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도 있어요.
네.
네네.
아니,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밴드를 결성하시게 됐을까요?
아, 제가 알기로 시작은 그 어떤 언니가 원래 저희 그 대학교 때도 동아리가 있었거든요. 그때 했던 그 밴드 했던 그 경험을 다시 열정을 느끼고 싶어서 이게 수소문해서 그때 같이 했던 사람들 모으면서 시작이 됐다고 들었는데 이게 좀 사이즈가 커지면서 중학교 선생님들도 가 모이시고 고등학교 선생님들도 모이시고 그래서 지금의 밴드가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어...
원주 내 학교에서 모인 열일곱 명의 선생님들, 무대 위 드러머, 기타리스트, 보컬이 되어 새로운 밴드로 활동하고 있죠. 이 새로움이라는 밴드의 드러머로 그럼 활동 중이신데 이 새로운 밴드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을까요?
제가 작년 요맘때쯤에 새로운 공연을 보러 왔었어요, 관객으로. 근데 그때 관객으로 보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도 꼭 해보고 싶다 해서 올해 기회가 돼서 함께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 어, 이 새로운 밴드 앞으로 언제까지 함께 하실 예정이십니까?
제가 아쉽게도 오늘을 마지막으로 뭐 최소한 당분간은 새로운 활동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왜요? 들어오시자마자 약간 밴드 예, 뭐 싫증 내셨나요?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제가 사실 다음 주에 군 입대를 하게 되어가지고 예, 나라의 부름을 받고
네. 집 떠나와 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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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그럼 이게 또 군입대를 앞두고 마지막 공연이기 때문에 정말 이 임하는 이 마음이 남다를 것 같은데 오늘 어떤 마음으로 공연에 임하시는지.
네, 오늘 진짜 마지막 남은 힘까지 다 써버리고 다 불태워버리자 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처음 악기를 잡거나 노래를 해보는 분부터 밴드 활동 경험자까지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끼 하나로 모였는데요. 새로운 밴드는 이처럼 무대 위 결실을 맺으며 새로운 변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 새로운 밴드의 공연이 하우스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뭐 긴장되실 수도 있고 설렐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네. 너무 긴장되는데 저만 실수하지 않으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나만 안 틀리면 돼.
네.
자, 이제 공연 시작까지 한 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네.
마지막 각오의 한마디.
열심히 연습한 만큼 좋은 추억 만들어요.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어둠이 내려앉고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면 이제 또 하나의 무대가 막을 올릴 차례인데요. 교편을 잡던 손이 마이크를 드는 순간, 오늘만큼은 선생님이 아니라 한 사람의 뮤지션으로 이 자리에 서는 셈이죠.
네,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공연이 시작됩니다.
자, 박수 한번 해볼까요? 박수.
락, 발라드까지 장르 불문, 가수 뺨치는 실력에 무대가 점차 뜨거워지는데요. 교실이 아닌 무대 위 뮤지션으로 선생님들의 또 다른 얼굴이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뜨거웠던 무대의 여운 속에서 이렇게 무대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자, 오늘 이 새로운 밴드의 공연 열심히 공연을 관람하시던데 혹시 오늘 누구를 응원하러 오신 거예요?
반곡중학교의 이유림 선생님을 응원하러 왔습니다.
어, 좋습니다. 야, 학교 밖에서까지 이렇게 응원하러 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선생님이 옆에 계시긴 하지만 선생님의 마지막으로 오늘 공연 잘 봤다고 한마디 해준다면?
선생님, 다음 공연도 기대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선생님에게도 제자들에게도 오래도록 기억될 무대였습니다. 열정을 쏟아부은 정기 공연이 막을 내렸습니다.
네.
오늘 공연을 끝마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 올 줄 생각도 못했고요. 그리고 뭔가 정말 뭔가 좀 감동이고 눈물 왈칵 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네.
우리 그럼 새로운 밴드, 앞으로 우리 밴드 활동 계획이라든지 뭐 도전하고 싶은 예를 들어 음악이나 뭐 이런 공연이 있다든지.
네. 현재까지는 지금 이렇게 연 일 회 공연하고 있는데 내년 이런을 좀 더 이런 활동을 좀 더 활발히 할 예정을 알고 있습니다.
교실에서도 무대에서도 항상 빛나는 새로운 밴드의 열정을 응원합니다.